십성은 그 보편적인 뜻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십성 들어가기 전에 일단 십성을 구분 짓는 거를 완전히 마스터하는 게 더 중요해요. 이 과정이 선행이 되지 않으면 내용을 아셔도 해석에 활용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어느 정도 연습량이 좀 받쳐줘야 돼요. 그러니까 트레이닝적인 요소가 큰 거죠. 우리 그때 글자 하나하나 어떻게 생겼는지 익히고 뭔가 써보고 수업 때마다 써보고 이 글자 읽어보고 그런 연습 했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십성을 들어가기 전에 아니면 십성 내용은 내용대로 공부하면서 이 연습이 마치 선생님들 초기에 천간지지 쓰셨던 것처럼 이게 되게 많이 연습이 들어가야 돼요. 제가 따로 숙제를 드리지 않아도 선생님들 십성 구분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십성 공부할 때 세 단계로 나눠서 했었는데, 물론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막 효율적으로 한 건 아니었죠. 우당탕탕 막 하다가 뭔가 좀 안 되겠다, 이거 요령을 좀 한번 살펴봐야겠다 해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좀 체계적으로 접근을 했었는데, 일단 일단은 일간의 십성관계, 그러니까 갑일간은 나머지 글자들하고 뭐 어떤 글자하고 재성이고 어떤 글자하고 관성이고 어떤 글자를 식상으로 쓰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거를 일간, 일간들 기준으로 마스터를 하고 열 개 나오겠죠. 네. 그리고 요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주체를 바꿔서 이제 보는 거예요. 나는 갑목한테, 갑목은 나한테 정관에 해당하는데 반대로 갑목 입장에서 나는 정재로 보죠. 나한테는 정관이 나를 음양 다르게 극하는 존재인데 나의 관은 음양 다르게 나를 극하잖아요. 그러니까 주, 주도권이 나는 그걸 당하는 입장이고 반대로 나의 관은 자기의 주도권을 나한테 행사하는 입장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나머지 열, 열 개 일간들마다 이렇게 다른 글자들하고 주객 관계를 바꿔서 살펴보는 연습을 또 한, 한동안 했어요. 요 과정까지 되시면 이제 그 다음 과정으로 전부 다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글자들하고도. 예를 들어서 올해가 자년이잖아요. 자년인데 저한테는, 저한테는 경금이 상관이죠. 네. 그런데 제 정관에 해당하는 갑목한테는 경금이 편관이죠. 예를 들면 선생님들과 저의 관계도 선생님들이 저한테 관, 정관이 될 수 있거든요.
네, 이해하셨어요? 네. 그런데 그런 제 정관에 해당하는 기운이 경금이라는 편관을 만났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뭐 보장받기 어려워진다거나 제 혜택이 좀 줄어든다거나 이런 일들이 나타날 수 있겠죠. 이렇게 그 세운에서 들어오는 기준, 기운을 우리는 해석을 할 때 일 차적으로는 이게 나한테 뭐 재성인지 관성인지 이런 걸 먼저 계산을 해보잖아요. 그런데 나머지 내 원국에 있는 글자들하고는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 깊이 있는 해석을 하시려면 다 볼 줄 아는 능력을 갖추고 계셔야죠. 정리하면은 첫 번째는 나랑 다른 글자들 간의 관계를 마스터하는 것. 두 번째는 나하고 관계 맺는 그 글자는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네. 세 번째는 나머지 내 원국에 있는 나머지 글자들하고 어떤 운에서 오는 글자나 어떤 나하고 작용을 하는 글자의 관계는 어떻게 되나? 이거 왠지 여기서 그거랑 비슷하지 않으세요? 우리 십이운성 볼 때 일간을 기준으로 나머지 지지들하고 상태 보고 다른 글자들끼리 서로 이렇게 다 대입해 볼 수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갑목을 기준으로 한번 가볼게요. 갑목 기준으로 갑목하고 음양도 같고 오행도 같은 건 같은 갑목이죠. 네, 이걸 비견이라고 불러요. 그럼 을목하고 을목도 비견 관계죠. 병, 병화하고 병화도 비견 관계고, 네, 무토 무토도 정화 정화도 기토 기토도 뭐 임수 임수도 다 이게 비견이에요. 네. 그리고 나하고 오행이 같고 음양이 다르면 겁재라고 하죠. 갑목하고 을목은 겁재죠. 네. 그리고 내가 생하는 오행이면서 목은 화를 생하죠. 음양이 같으면 식신이라고 하고 다르면 상관이라고 해요. 갑목한테 갑목이 생하는 오행이 화죠. 화는 병화하고 정화가 있죠. 근데 병화는 갑목하고 음양이 같은 양이죠. 그럼 식신이라고 불러요. 정화는 상관이 되고요. 그리고 내가 극하는 오행이면서 여기서 우리 맨 처음에 했었던 합생극 그거 할 때 한 칸 연결되면은 생이고 한 칸 건너뛰어서 두 칸이면은 극관계고 이거 공부하셨었잖아요. 네, 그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지금 한 칸 건너뛰었으니까 극으로 오겠죠. 갑목이 극한 오행이면서 갑목이 극한 오행은 토죠. 음양이 같으면 편재. 음양이 같은 토는 양의 토니까 무토가 편재겠죠, 갑목한테. 그럼 기토는 정재죠. 네. 그리고 그 다음은 갑목을 극하는 오행이면서 금이 되겠죠. 음양이 같으면 편관, 같은 양의 금인 경금이 편관으로 작용하겠죠.
음양이 다르면 정관, 신금이 정관이겠죠. 그리고 나를 생해주는 오행이면서 목을 생해주는 오행이 수죠. 수생목하니까요. 그래서 음양이 같으면 편인이라고 하고 다르면 정인이라고 해요. 갑목한테 임수는 편인이고 계수는 정인이 되겠죠. 자, 이제 이거를 고스란히 거꾸로 볼게요. 갑목하고 갑목은 서로 같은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읽어도 토마토고 거꾸로 읽어도 토마토처럼 이제 나한테 비견은 비견한테도 비견인 거죠. 이해되시죠? 갑목하고 을목은 서, 서로 겁재 관계예요. 네. 근데 갑한테도 을은 음양이 다른데 을 입장에서도 갑은 자기하고 음양이 다른 거죠. 네, 이 관계가 겁재 관계예요. 뭐 갑목한테 병화는 식신인데 갑목이 생을 하죠. 근데 생이 한쪽에서 나갔으면 저쪽에선 받겠죠. 내 생을. 그럼 생을 받는 입장은 인성으로 받겠죠. 입력이 들어오는 거니까요. 근데 갑하고 병은 음양이 같죠. 음양이 같은 입력이니까 편인이 되는 거죠. 네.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네. 갑목한테 정화는 상관인데 상관은 갑목의 생을 음양이 다른 상태로 생을 받으니까 정인으로 받는 거죠. 네. 그리고 극을 하는 갑목한테 무토는 편재지만 극을 받는 무토 입장에서는 나를 고려하지 않고 극하는 게 되니까 편관이 되겠죠. 갑목한테 기토는 정재고 기토는 갑목을 정관으로 보죠. 네. 요게 이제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던 합관계들 있잖아요. 정재, 정관 이 관계예요. 합하는 애들끼리. 이걸 유정하다고 해요. 유정하다고 해요. 정이 있다. 네. 그러니까 이 정이 있다라는 말은 음양이 맞아, 맞았다는 그 부분에서 이제 나온 거죠. 반대로 정이 없다, 무정하다는 편적으로 생하고 편적으로 극할 때 있죠. 음양이 치우쳐 있을 때. 이럴 때는 우리가 무정하다라는 표현을 해요. 자, 그리고 그걸 당하는 갑목한테 경금은 편관이겠죠. 근데 내, 내가 편관으로 극당하면 나를 극하는 저 편관 입장에서는 나를 어떻게 볼까요? 편재로 보겠죠. 네. 그걸 당하는 갑목한테 신금은 정관인데 신금 입장에서는 갑목을 정재로 보겠죠. 그리고 생을 받는 갑목한테 임수는 편인이죠.
음양이 같은 생이 들어오죠. 네. 그럼 생을 하는 임수 입장에서는 음양이 같은 생을 하는 거죠. 그럼 식신이겠죠. 내가 생하니까. 네. 그리고 생을 받는 갑목한테 계수는 정인이죠. 음양이 다르고 유정하게 생이 들어오는 거죠. 계수 입장에서 갑목은 상관이죠. 네. 자, 어, 되게 정신 없으시죠? 이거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해서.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구나. 이 정도로 보세요. 여기서 이제 관점을 다시 바꿔볼게요. 자, 나의 비견은 나에게도 비견이잖아요. 나의 겁재의 겁재는 비견이 되겠죠. 나의 겁재는 나하고 다른데 그 겁재하고 다른 애는 나랑 같겠죠. 네. 그리고 나의 식신의 식신은 편재예요. 메모하시거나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이 원리를 알기 위해서 이거 예를 든 거고, 그러니까 나의 식신의 식신은 식신이 다시 식신으로 간 거는 갑목 기준으로 갑목의 식신은 병화죠. 식신은 무토가 되겠죠. 음양이 같은 상태로 하나 더 간 거니까요. 근데 그 무토는 갑목인 나한테는 편재죠. 만약에 이제 이거를 나의 식신의 식신은 편재라는 걸 해석에 적용할 때 어떻게 하시냐면은, 우리 애가 올해 잘 될까요? 이거를 여러, 뭐 만약에 상담에서 물었다. 그러면 우리 애는 여성분 기준으로 나의 식신이죠. 식신이 식신을 또 받느냐를 그 해에서 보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렇죠. 편재의 상태를 보는 거죠. 네, 편재가 아니더라도 적어도 뭐 정재라도 식신이 다시 뭔가 행위해서 나간 그 다음 단계가 재성이잖아요. 네, 그럼 재성의 상태가 곧 내 자식의 어떤 행위와 목적의 결과물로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나의 상관의 상관도 편재예요. 갑목의 상관은 정화죠. 정화가 다시 음양이 다른 생을 한 거죠. 그럼 무토죠. 그럼 무토는 갑목한테 편재죠. 네. 네. 이게 약간 이 십성을 이해하는 게 천기 올려 백기, 백기 들어, 뭐 천기 올리고 백기 내리고 이거랑 비슷해요. 놀이하듯이 퀴즈 풀듯이 이렇게 대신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꾸준히 해야지 진짜 이게 좀 내 거화가 돼서 자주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의 정재의 정재는 편인이에요. 나의 정재는 내가 음양을 다르게 하는 극이죠. 근데 그 정재가 다시 뭔가를 음양이 다른 형태로 극을 해요. 근데 그 결과물은 나하고는 음양이 같은, 같으면서 나를 생하는 편인이에요. 네. 갑목의 정재가 기토죠. 근데 기토의 정재는 임수죠. 임수는 갑목한테 뭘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나의 정재는 남자 기준으로 와이프로 보잖아요. 그럼 와이프의 정재는 와이프의 아버지로 보잖아요. 그럼 편인은 장인어른으로도 보는 거예요. 편이니까, 나하고 편이니까 음양이 같은데 인성이죠. 성별이 같으면서 나를 생하는 내 전 단계. 우리가 생을 꼭, 꼭 이 주체를 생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어떤 진행 순서상에서 나한테 인성에 해당하는 존재는 나보다 윗, 윗라인, 뭐 서열이나 어떤 뭐 세상을 나보다 앞서간 사람, 뭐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의 정관의 정관은 식신이에요. 네. 그래서 난, 내가 식신을 갖고 있으면 관성이라고 하는 기운이 나를 조절, 컨트롤하러 왔을 때 그 기운을 쌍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호 조절, 나도 조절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갑목 기준으로 갑목의 정관은 신금이죠. 근데 그 신금의 정관은 병화예요. 네. 근데 병화는 갑목한테 식신이죠. 네. 이런 식으로 글자들마다 다 서로 돌고 돌면서 서로 누가 누굴 생하고 누가 누굴 극하고 주도권을 누가 이 관계에선 누가 더 주도하고 이 관계에선 누가 더 주도를 당하고 이런 게 다 달라요. 그래서 결국 십성이 이 관계를 공부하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저도 네, 예상했습니다. 완전 백 퍼센트 숙달까지는 아니더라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게 숙달이 되면 반대편도 어느 순간 그냥 어? 내가 쟤를 식신으로 보면 쟤는 나를 뭐야 인성으로 보겠구나 이렇게 그냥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 여기서 이제 더 응용 가는 거는 조금 연습이 필요하고요.